자, 오늘 영상은 아주 재밌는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저는 원래 화요일하고 금요일날 영상을 올리는데 요즘 좀 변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원래는 저번 주 수요일에 경매 때 진행하려고 했던, 여기 보시면 건축 판재예요. 저는 영상에 잠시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좀 마음속으로 찜해놓고 수요일이나 이때 들어오시면 돼요. 저번 주 수요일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 차가 안 잡혀서 못 들어와서 경매를 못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수요일날 하려고 했는데 수요일이 뭐죠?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화요일날 해야 되나 수요일날 해야 되나 지금 고민입니다. 하여튼 뭐 운이 좋으신 분은 받아가시면 좋고요. 요게 건축 판재대 한 팔레트에 정품으로 따지면 이거 무조건 80에서 90만원 하지요. 90만원에서 80만원 할 겁니다. 야, 이런 거는 사이즈가 균일 사이즈잖아요. 어디다 쓸 수가 있어요. 사이즈가 똑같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뭐 몇 개 섞여 있긴 하지만 요렇게 요런 거는 진짜 한번 하면은 팔레트당 8, 90만원 할 겁니다. 제가 16만원, 17만원, 18만원, 19만원 그 선에서만 할 거예요. 한 팔레트당이에요. 한 장이 아니고 한 팔레트당. 혹시 판재가 필요하신 분들 머릿속에 염두에 뒀다. 이야, 이거는 포천석 좋은 거예요. 문경석에다가 그 다음에 요런 판재, 다 건축 판재예요. 물류장에서 남고 이제 정리해야 돼서 드리는 거고요. 이해 가셨죠? 화요일 날 오후나 수요일 날 오전이, 원래 수요일 날 9시가 제가 이런 물건 갖다 경매로 팔아요. 좀 싸게 필요하신 분들 도움될 수 있게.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대박인데, 이거는, 야, 이거는 공석 석동이라고 그래요. 석동. 이렇게 빨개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 뻔어 쳐져 가지고 바닥에 쓸 수도 있고. 와, 이거는 양은 얼마 안 많은데 이건 비싼 돌입니다. 석동이에요. 석동. 붉은 게 이게 들어왔네. 그렇게 해서 제가 공지를 빨리 한번 띄워드릴게요. 쇼츠를 한번 올려드리면 그때 이제 하고, 아니면 오늘 오후 정도에 라이브 공지를 열어드릴 테니까 그 라이브 그 파일에 알림 받게 해놓으시면 나중에 제가 라이브 시작하면 회원님들이 열릴 수가 있어요. 요즘은 수요일 날 이런 제품이, 다음 주 수요일은 또 보드블록도 있어요. 보드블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수요일 날 경매하는 식으로 물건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하니까 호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류장 입고 소식을 조금 한번 해드릴게요, 회원님. 저희가 여기 보시면 창고가 다 지어졌어요. 그 소식을 해드리려고. 이 창고가 한 400평 되는데 작년에 제습 습눈이지요. 작년에 눈이 여기가 너무 많이 와서 폭삭 무너져서 근 2억은 안 들었는데 거의 가까이 들어가지고 창고가 다 져서 지금 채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건도 다 채워지고 있습니다. 우선 개비온 소식, 개비온이 들어왔어요, 회원님. 개비온이 잘 들어왔습니다. 개비온이 이제 회원님들 가져갈 만큼 들어왔고요. 물건이 한참 딸렸었어요. 그래서 오늘 입고 소식을 좀 같이 드립니다. 입고 소식을, 개비온이 들어왔고, 가장 큰 거네. 이거 해야 돼.
형님 300각 보도블럭, 요 인조 보도블럭 있잖아요. 요 300각 줄무늬 요거 적색 좋아요. 적색. 지금 요거는 회색이잖아요. 회색. 요거는 회색입니다. 회색. 요거는 회색이고, 회색이랑 요거 회색이 적색이에요. 요 적색이랑 금액을 같이 드려요. 그러니까 지금 적색 빨리 빼가십시오. 적색이 빨간 게 아니고 이거 깔아놓고 나면 여기 줄무늬 있죠. 또 깔아놓고 나면 나중에 진짜 은은한 핑크색이 되거든요. 살짝 탈색이 되면서. 그래서 요 적색이랑 이 회색이 같은 금액에 드리고 있으니까 요 적색 후딱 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한 팔레트에 팔레트 포함해서 18만 7천 원이에요. 대박 아닙니까? 300각이에요. 30cm, 30cm. 이런 블럭이랑은 차원이 틀린 블럭이에요. 300각이에요. 30cm가. 필요하신 분, 마음속에 필요하셨던 분들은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 이제는 들어옵니다. 형님. 이거 현무암 이게 오늘의 25컨테이너 들어와요. 이게 지금 재고가 저희가 한 20일간 재고가 없었지요. 그죠? 굴림담장이랑 현무암이랑 요게 재고가 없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오늘부터 물류죠. 저희 전시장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베트남의 원자재부 수출 통제 때문에 금액이 많이 올랐습니다. 참고로. 그래서 요즘은 차라리 인조 화강석 블럭 쓰는 게 이렇게요. 인조 화강석 블럭으로 깔끔하게 쓰는 게 훨씬 이득인 이제 시대가 다시 왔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자갈이 다 들어왔습니다. 현재 자갈이 이렇게 이제 다 들어왔어요. 야, 자갈도 다 확보를 했습니다. 색깔별로 저기 요건 백자갈, 요건 그레이 자갈, 흑자갈, 오색자갈, 저쪽 오색자갈 미니, 요렇게 이제 자갈이 다 들어왔으니까 이 자갈은 또 비 맞으면서 관리하면 나중에 포가 상하거든요. 그래서 다 실내 보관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입고 소식을 그냥 같이 이렇게 한번 전해드릴게요. 오늘 소식 전하는 날이니까. 그 다음에 스틸 패널도 이렇게 다 들어왔고요. 이 창고가 무너지는 바람에 회원님들이 인테리어 자재를 구매를 못했었죠. 저희가 수입을 못하고 있었으니까. 타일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타일도 잘 들어와 있고요. 다크 사구석도 이제 이렇게 잘 들어왔고, 요거는 블랙돌이잖아요. 블랙돌이 이렇게 <laughs> 이게 진짜 발주하고 6개월 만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동에서 오는 거예요. 중동에서. 블랙돌, 까만 돌이 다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송이자갈 다 들어와 있어요. 송이자갈. 현이 이건 송이자갈이에요. 송이자갈 요거 레드, 블랙 송이자갈도 다 들어와 있고, 개비온망은 이제 다 나갔어요. 개비온망, 현이 개비온망 다 나갔어요. 이거 없어요, 몇 개. 지금 이제 한 또 20일 있다 들어와야 됩니다. 두 팔레트 남았네. 다 나갔네. 그 다음에 비앙코 요거는 뉴타일.
뉴타일하고 이쪽은 쇼핑몰 쪽이에요. 그리고 홍구벽돌, 홍구, 청구, 청구도 다 나갔어요. 몇 개 안 남았어요. 청구벽돌이 세 팔레트. 홍구, 이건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창고가 이제는, 창고가 보시면 이제 물건이 좀 채워지기 시작을 해요. 이 창고가 없으면 저희가 물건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물건이 별로 없었죠. 절반 정도밖에. 저희가 하는 자재가 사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잘 안 보이지요. 그렇다고 또 타일이다 그러면 타일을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대부분의 붙이는 자재, 바닥에 까는 자재, 정원 자재 이런 식으로 제가 좋아하는 자재만, 분류별로 좋아하는 자재만 보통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 특화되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러다 보니까 오시면은 또 거꾸로 양 무슨 자재가 조금 적게 있어 이러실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각 분야별로 정원, 인테리어, 그 다음에 집 짓는 분야별로 좋은 자재만 선별해서 어떻게 보면 핵심 자재만 끌고 가는 게 저희 토목코리아 저희 제 자재니까. 자, 라스트로 여기까지 해드리면, 저희가 이렇게 창고하고 이런 걸 다 하고, 저희는 품목이 되게 많잖아요. 품목이 많은데 왜 그러냐면 저희가 25년간 저는 이제 자재 일만 해왔어요. 자재 일만. 그리고 십몇 년은 대기업 하청 일만 했습니다. 대기업의 자재만 대줬는데, 이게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저도 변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셀프 인테리어를 안 하면 안 되는 시대가 와버렸습니다. 회원님들도 이제 진짜 인건비도 너무 올라가고, 그래서 이 저희가 알고 있는 자재에 대한 지식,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자재를 일반인들한테 오픈해서 일반인들이 사가게, 뭐 대기업하고는 이제 다른 사람 하는 사람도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일반인들한테 풀자고 해서 이제 시작이 된 거고, 셀프 인테리어라는 어떤 개념이 정말 우리나라는 이제 도입될 때가 돼버렸거든요. 여러 가지 사회가 이제 나라가 선진국으로 가면서 GDP가 올라가면서 그 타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회원님들이 자재도 직접 시공하고, 뭐 틀리면 어떻습니까? 시공하다 뭐 이렇게 잘못 시공하면 어떻고, 내가 시공한 거는 나의 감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시공한 거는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내가 시공하고 내 손길이 닿은 것만큼 어찌 보면은 자재가 좋은 자재, 그러니까 자재를 좋은 걸 선정하는 것보다도 내가 시공할 자재를 선정하는 게 훨씬 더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시장도 운영을 하고 회원님들 자재 구경도 하라고 하고 이런 일을 해오고 있는 건데, 요즘 많이 호응해 주셔서 감사. 근데 욕도 많고 많이 힘들죠. 저희가 물건 같은 걸 못 실어드려요. 왜냐하면 저희도 똑같이 인력난에 허덕이고 있기 때문에 다 일하시는 분이 정년퇴직하고 65살 뭐 이럽니다. 그래서 하루에 100명씩 오는데 100명 걸 다 처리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시면 이렇게 소량으로, 지게차는 당연히 다 실어드리죠. 그게 우리 일이니까.
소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다소 자기가 싣고 가야 되는 불편함이라든지 뭐 이런 불편함이 있지만, 그래도 셀프 인테리어로 할 수 있는 어떤 자재를 이렇게 보급한다는 게 큰 의미 중에 하나니까. 그래서 오늘은 그냥 공지사항으로 이렇게 꾸며들었어요. 물건들이 들어오고 창고도 다 지어져서 이제 물건이 채워지고 있다는 공지사항을 한번 꾸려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모레 경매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